그러더니 옆에 친구한테, 옆에 코치한테 그 클로즈업이 딱 됐는데 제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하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아, 아, 아. 뭐, 뭐냐, 뭐냐, 뭐냐.
고재현이야.
아하.
예.
그제
원래 고재현도 엄청 뛰는 친구잖아.
예, 엄청 튀는 친구예요.
상대 선수야?
어.
어. <laughs>
시퍼드님, 다음 주에 월요일날 저희가 무슨 또 중요한 발표를 한다고요.
네, A 대표팀 그 이란전 또 유에이전에 앞둔 그 대표 선발, 아니 대표팀 명단을 발표하는 거죠. 마지막 이제
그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이번에 뭐 원래 본선 가는 거는 확정 졌는데 카타르 가는 건 포트가 있을 수 있고 일 위가
일 위가 되느냐 이
그렇죠.
되느냐.
위가 되느냐. 네.
예. 그건 이제 일 위 싸움을 하는 이란하고 붙으니까 또 이란하고 우리가 얼마나 사실 또 축구적으로 앙숙입니까?
그리고 그렇죠. 아시아 최강을 겨루는 데 있어서 항상 이란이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최강이다라는 걸 이번에 입증해 줄 수 있는, 예, 자존심이 걸려 있는.
어 아마 그 팬들에게는 그 케이로스가 제일 기억에 남지 않을까 이거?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아, 그거 진짜 현장에서 봤는데 진짜 개나리더라 그거 진짜.
예.
아,
<laughs> 개날이었다.
곧 봄이 오죠?
에? 아니 그럼 봤어 진짜.
예.
내가 질문도 했잖아. 왜 이렇게 했냐.
그러니까 여기 방송, 아, 방송에서 얘기했어. 그리고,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저번에 한번 얘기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란을 한번 한번 팬들도 이겨보자 좀 이런 분들도 계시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우리 선수들도 이란 잡자.
음,
아 진짜 쟤들 한번 꼭 이겨보고 싶다 선수들도 충만해 있고, 이기면 또 우리가 삼 번 포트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월드컵 조추첨할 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벤투, 아 근데 벤투 감독 어떻습니까? 사실 약간 벤투 감독에 대해 그동안 조금 예
네, 잘했어요. 네. 어, 잘했, 잘했어요.
뭐라고요?
잘했다. 네.
잘했다. 예. 자, 일단 일정이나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지금 저희가 자 이거 보셨던 것처럼 이 위예요. 어, 본선 진출 확정 졌죠? 이란하고 우리는. 근데 이란하고 승점이 이 점 차니까 야 맞대결에서 이기면은 승점 육 점짜리 잡아가지고 또 올라갈 수 있겠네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저 아랍에미리트 연합하고도 하는 거죠? 아, 이번에 근데 어쨌든 일 위하고 삼 위네.
그러니까 좀 안 하면 더 치열하게 하겠죠.
상대가.
뭔가 좀 기회를 해봐야 되니까.
음, 그렇죠. 뭐라고요?
뭐라, 뭐라고요?
아닙니다.
삼 위.
승점차가 지금 승점이 지금 구 점이잖아요. 아랍에미리트가.
에, 우리하고는 뭐 어마어마한 차예요. 예, 삼 위.
음, 그러니까 플레이오프를 말해야 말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뭐라고요?
플레이오프를.
다들 이렇게
아, 전염병이야.
이것도 해면 라라라 이거 좀 해.
아, 예.
너 성대모사 한 번 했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내가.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일 위, 일 위.
아! <laughs>
근데 이번에 이제 변화의 폭이 좀 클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왜 그럴까 정리해봤더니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부상자들이 좀 있습니다.
어, 미드필더에 있죠.
네, 이동경과 황인범 선수 이제 부상. 그래서 황인범 선수 뭐 국내에 들어와서 치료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었고, 부상의 이슈가 하나 있고, 또 하나가 이제 본선 확정 지었기 때문에 조금 어떤 변화의 폭을 좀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의견도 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 두 가지에 따라서 이제 어, 있을 것 같고, 또 K리그가 이제 좀 개막을 해가지고 초반인데 눈에 띄는 선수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또 선수 이적을 담당을 했고 또 그런 것들을 보도하거나 취재를 했기 때문에 야, 시즌 초반이라든지 K리그 보거나 아니면 다른 리그에서도 쭉 보면서 이런 선수들은 어떨 것 같냐 한번 이야기도 해보시고 질문을 바로 해주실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선수 어때요?
음.
라고 하면 이 선수에 대한 의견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오늘 프리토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요즘 오기 전에 그 방정통 씨를 통해서 저기 손준호 사우스햄튼 이적서를 쓰고 왔어요.
네네네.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래도 레터를 받냐? 그랬더니 아유, 그 말할 수 없다요.
음.
예. 크로스 체크를 했대요.
어허.
어, 이렇게 이렇게 체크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전화를 이쪽으로 하고 전화 이쪽으로 받고.
저도 손준호 선수하고 연락되는 사이인데 어떻게 물어볼까요, 바로?
네, 물어보세요.
어, 그럴까요?
네.
네, 방송 끝나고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네네네.
예.
예, 뭐라고?
그러면 또 이제, 아, 그 형 또 <laughs> 이럴지도 몰라.
아니면 말고 아니라니까.
알겠습니다.
방정통 씨가 방송정보통신위원회 <laughs>
저희는 방송정보통신위원회의 관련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약간 준수 약간 안 되고 있긴 한데 <laughs> 미안합니다. 예, 무조건 저 사과드리겠습니다.
뽑혔거나 뽑혔으면 좋겠거나 이슈가 되는 선수들을 한번 일단 모아놓고 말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일단 세 선수는 해놨는데 어떻습니까? 백승호 선수 일단 어떻습니까?
백승호 선수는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제 선발 될 것 같아요. 그냥 워낙 중원에서 많이 활약을 펼쳤고 또 젊은 선수잖아요.
음, 그렇죠.
예, 또 기회를 또 부여할 수도 있고 또 중원에서 지금 뭐 황인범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뭐 대체자로도 이미 유럽에서 우리 평가전 할 때도 좋은 모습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합류 가능하다.
음, 음,
저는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음,
음,
뭐 백승호 선수가 뭐, 뭐 더 잘하면 유럽에도 갈 수 있는 거고 뭐 그렇잖아요. 추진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백승호 선수는 가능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왜요? 왜?
아니 뭐 그런 얘기 지나가는 시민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직 어리고 더 잘하면 유럽도 갈 수 있고 <laughs> 이런 거는 지나가는 그냥 축구 팬도 할 수 있는 얘기 아닙니까?
예, 뭐 아, 그럼 지나가는 축구판을
아, 그쵸.
아, 기자면 취재를 했으면은 뭐
데려와.
아, 그거 맞는 얘기입니다.
어, 벤투에서 <clears throat> 백승호는 좀 염두에 두고 있다. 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아니 뭐 잘하면 유럽도 갈 수 있고 이미 유럽에서 왔는데 뭘 또, 예? 잘하면 당연히 가겠지.
아, 또 갈 수도 있지.
어, 그런, 그런 얘기 나도 하겠다 이거야.
아, 형이 해.
아, 예, 그쵸. 어.
그러면 나한테 시켜, 그럼 그거를.
이거 다 얘기해. 밥 먹으면 배부르다 이런 얘기예요. 예.
배고프다 아까 점심 안 먹었다고 또.
네, 예, 예, 예.
예.
백승호 선수 어떻게 선발 가게 돼서는?
계속 좀 이렇게 예, 뽑혔으니까 예, 지금 어쨌든 이동경과 황인범 자리가 급한 거 아니에요.
뽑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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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이 있으니까.
예, 황인범은 절대적 선발이었고 이동경 선수는 이제 교체로서 사용되는 로테이션 가동 멤버였고 그래서 그 자리에 필요한 선수들을 데려와야겠죠.
네. 네.
근데 그 전에 있던 선수들이 또 있잖아요.
음.
근데 예, 근데 최근에 뽑았던 선수 중에는 백승호 계속 들어갔었고 그럼 백승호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아, 이렇게도 보여지고.
또 초반에 팀에서 전북에서 또 주전으로 좀 뛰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계속 뛰고 있으니까 경기를.
예. 그러면 이강인 선수는 어떻습니까? 이강인 선수가 음, 지금 소속팀에서 좀 어렵습니다. 최근에 선발을 못 뛰고 있어요. 계속 이제 교체 정도로 뛰고 있고 나왔을 때도 이렇게 임팩트가 있다라는 평가까지는 못 받고 있는데 이강인 선수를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았었잖아요.
네네네.
예.
항상 많아, 하- 지금도 많고, 심지어 그 이강인 화이팅, 네, 이강인 화이팅 누님도 이강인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렇죠, 그렇죠. 팬심이 워낙 또 강한 선수기도 하고. 아, 저희, 저희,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벤투는 뽑았다가 몇 번 실험을 해보고 나서 본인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안 뽑고 있잖아요.
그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컸던 사건이 한일전 제로톱.
그 한일전이죠, 그죠? 제로톱.
음.
네, 거기서 어쨌든 뭐 벤투가 그다음부터 안 뽑았으니까 벤투 생각에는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쵸. 어때요?
그러니까 그게 맞는 말씀이 그 이강인 선수가 그 그러니까 현재 활약 그 여부를 떠나서 일단 그 한일전 때 보여줬던 그 좀 무기력한 모습들, 그 경기 자체로만 봤을 때, 예.
예. 음. 물론 뭐 그 적합한 포지션이란 문제적이 많았지만.
그건 어쨌든 감독이 선택한 전술에 맞는 선수를 쓴 거니까, 그렇게 한 쓴 거니까 그 판단이 뭐 좀 절대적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 네.
그 후에라도 뭐 더 써볼 수도 있었을 수 있고 또 유럽에서 있을 때도 데려올 수도 있었는데 합류시키지 않았다는 건 이강인 선수는 벤투 감독 스타일에 맞지 않는다.
근데 안 썼죠.
본인 스타일에 맞지 않는다.
음.
이렇게 판단한 거 아닌가.
감독하고 맞으면, 맞으면 지금 폼이 좀 안 좋아도 한번 뽑아서 어떻게 해보자라고 할 텐데, 뭐, 그러니까 결이 안 맞는다고 판단했었는데 폼까지 좀 떨어져 있으니까 확률은 더 좀 내려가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뭐 지금 또 이제 소속팀 내에서도 바쁘니까 뭔가 그 감독도 그랬잖아요. 뭔가 좀 결정적인 모습 보여준다 된다 이런 인터뷰도 하고, 예.
아, 소속팀 감독이? 어.
그런 얘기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발 가능성 높지 않다. 예.
오케이. 뭐.
국내 감독일 경우에는 어쨌든 우리나라가 남미나 유럽의 강호보다는 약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비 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선수를 구성하고 앞쪽 미드필더와 이 앞쪽은 어떻게 하냐면 일 안과 이 완을 위한 선수들의 특징을 다른 선수를 뽑아서 복합적으로 사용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 많았다면 벤투는 내 색깔은 딱 이거니까 이걸로 계속 반복 학습을 통해서 내가 이 전술에 맞는 선수들을 계속 뽑아서 더 강하게 만든다는 스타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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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쨌든 큰 변화는 없단 말이에요.
음, 오케이.
예, 근데 미래지향적으로 벤투가 이번 월드컵 끝나고 또 우리나라를 막 계속 가져간다면 그 다음 세대 필요한 선수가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런 선수를 또 한두 명 뽑을 수도 있겠죠. 예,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는 지금 어쨌든 이란은 우리가 잡아야 되는 팀이니까 즉시 전력으로 쓸 수 있는 미드필더를 구성을 하겠죠.
음. 오케이.
예, 그렇다 보면은 예,
음, 음, 오케이. 아, 하긴 이게 무슨 평가전을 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
가장 중요한 상황, 상황이니까
그렇지.
그 테스트할 수 있는 애들은 동아시안컵이라는 또 대회도 있고, 예, 있으니까.
그렇지. 나중에 뭐 하더라도. 어, 어.
예.
이승우 선수는 어떻습니까? 이승우 선수가 뭐 물론 아직 폼이 다 올라와 있지 않은 게 있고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경기를 하면서부터 조금 낮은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평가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승우 선수에 대해서는.
이승우 선수에 대해서도 뭐 벤투 감독이 그렇게 높게 평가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뭐 몸 상태를 떠나서 그 전에도 이제 합류시켰을 때 벤투 감독이 초반에 이제 대표팀 함, 이제 부임하고 나서 초반에 이제 뽑고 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출전이 못하고 또 감독님도 출전 안 시켰을 당시에 그때도 질문했을 때 그때 가-, 벤투 감독이 정확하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뭐 다른 선수가 있다. 뭐 그렇게 얘기했으니 뭐.
음, 오케이.
예.
음.
그리고 지금 몸 상태도 완벽하지 않고 그리고 또 이번 제주전에 뭐 그 슈팅 되게 좋았는데 그 전에 약간 부상이 좀 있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몸 상태도 완벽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럼 이승우 선수는 뭐 아직까지 지금 내, 제가 봐도 K리그에서 잘 뛰는 게 먼저겠죠.
네.
자, 그러면 백승호 선수 정도가 좀 유력하다.
음.
두 선수는 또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K리그 포함을 해가지고 새롭게 좀 뽑힐 만한 선수 누가 있을까요?
일단 미드필더 쪽에 좀 뭔가 보강이 되겠죠?
음.
근데 벤투 감독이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좀 들은 거 있으면 좀 얘기해줘봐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그냥 뭐 좀 파악한 바로는 젊은 선수를 아예 데려갈지.
벤투 고민할 때 이거 알죠? 이거.
그러니까 지금 뭐 이부 리그도 많이 갔고 벤투 감독이
음.
이거, 이거.
김천도 많이 갔고 또 여러 군데 다녔잖아요. 그러니까 대구도 가고.
대구를 처음에 갔죠?
음.
근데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을 좀 뽑아서 실험을 해볼까 하는 고민도 좀 한다는 뭐 소식도 있어요.
음.
물론 그게 결정된 건 아니지만, 그리고 또 아까 여기 말하는 뭐 이규성 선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정말 좋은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아, 지금 상황에서 이규성 지금.
이게 뭐 연관된 거일 수 있지만 조규성 선수가 굉장히, 아, 조규성 선수가 벤투 감독이 어떻게 보면 선발해서 약간 좀 이렇게 대표팀에 좀 안착을 시킨 경우잖아요.
아, 그러니까 스트라이커. 예, 예.
예, 최, 최전방에, 예, 예, 그렇죠.
황의조 선수가 또 부족하고 어려울 때.
대체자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이선 충분히 두 번째 공격수로는 쓸 수 있다. 그런 정도까지 갔는데 이규성 선수도 한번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
네네네.
음.
아, 근데 원래 이규성 선수가 그렇게 좌우로 뿌려주거나 이런 게 그렇게 좋았어요? 굉장히 잘하더라.
부산에 있을 때, 그러니까 성남 축구는 장가나도 역습 가는 거니까 그렇지만 이 지금 이규성 울산은 공격이 하프라인 위에서 플레이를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서 주고받는 게 아마노 준이랑 잘 맞는 거죠.
어, 괜찮더라고.
부산에 있을 때도 부산 선수한테 제가 이규성 선수를 계약하고 싶어갖고 엄청 그거 했었다고. 근데 이 선수가 볼 차는 게 우리나라스럽지 않다.
아.
에, 잘 찬다.
어우, 잘 차더라고, 볼을.
볼 잘 찬다. 에, 좁은 공간에서 넣어주는 패스. 다만 이제 결정력적인 부분, 정확한 피니쉬를 위한 어시스트라든지 본인이 슈팅을 때려서 마무리하는 피니쉬 부분, 이런 것만 좀 보강하면 정말 좋은 선수다라고 이제 평가가 있었죠.
그러면 이규성 선수가 이번에 혹시 뽑힐 가능성도 있습니까?
저는 가능성도 있다고 좀 판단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아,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벤투 감독은 항상 아까 말한 대로 한두 정도, 한두 선수 정도는 어, 젊은 선수 뽑아서, 그러니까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더라도 대표팀에서 어떻게 훈련을 한다.
음. 아, 그러니까 뭐 자기 생각입니다, 이거는 뭐.
아주 어린 선수 뽑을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뭐 기성용
음, 음.
틀 안에는 있을 수 있죠, 스타일이.
선수가 있으니까
음. 자, 그러면 자, 이규성은 어떤 가능성은 있다 정도로 얘기를 해볼게요.
네.
워낙 잘하고 있으니까.
네.
설영우.
설영우도 가능성이 있죠. 설영우 선수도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어우, 잘하더라고, 설영우.
예.
뭐 홍철 선수도 부상이고, 예.
야, 이번에 막 문선민 잡고 이런 거 보면.
예, 가능성이 있어요. 송, 송민규도 잡았었고, 뭐, 예전에.
음.
어쨌든 그 복수의 선수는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게 대표팀이 맞는 거니까, 예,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선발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음.
예, 그래서 보면은, 어쨌든 뭐, 홍철도 부상이고, 이용도, 어, 뭐,
이용 선수도 지금 못 나오는 상태니까, 예.
아, 설영우 가능성이 높겠다, 이번에.
예, 그러니까 설영우 가능성이 있죠.
어, 설영우 높겠다.
예. 근데 문제는 왼백이에요.
왼쪽?
예. 설영우가 원래는 이제 오른쪽 백이잖아요. 오른발잡이잖아요.
예전에 저 고등학교 때는 오른쪽 윙도 보고, 예, 그러다가 이제 수비로 내려와서 왼쪽 좌우 다 보긴 합니다.
원래는 윙어였죠. 예. 풀백인데 보긴 하는데 벤투 감독은 무조건 철학이 왼쪽 풀백은 왼발잡이어야 돼요.
예. 그렇지. 강상우 선수를 쓰지 않았던 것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수원수원님 말씀처럼 김진수 선수를 쓸 가능성은 높아요.
근데 그
전북에.
예.
대체 자원이 이제 복수가 돼야 되니까 더블 스쿼드가 돼야 되니까 누굴 뽑느냐 이거죠.
네. 복수가 돼야 되니까. 예.
아하.
근데 홍철의 부상 회복 정도를 체크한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음.
미드필더진에 제가 느낌을 받은 거, 예, 미드필더의 느낌 받은 건 대구전에 코칭 스태프가 다 보러 갔어요.
오오, 그런 얘기 좀 해주세요.
어, 대구전 벤투 코칭 스태프가 다, 다 보러 갔어요.
아, 누구요? 어, 예.
위에 딱 앉아갖고 딱 하는데 최철순이 이제 홍철 선수를 딱 해갖고 홍철이 딱 자빠지니까 옆에 딱 해갖고 얘 다쳤다. 예, 크게 다쳤다. 이 표정이 딱 한번 나오고, 예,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앞에서 전방에서 압박을 무지하게 하는 미드필더 하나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친구가 골도 넣었어.
음.
그러더니 옆에 친구한테, 옆에 코치한테 그 클로즈업 딱 됐는데 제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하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아, 어, 어. 뭐, 뭐냐, 뭐냐, 뭐냐.
고재현이야.
아하.
예.
그게
원래 고재현도 엄청 뛰는 친구잖아.
예, 엄청 튀는 친구예요.
상대 선수야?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아시안 게임에서도 그렇고 황선홍 감독 얘기도 그렇고 앞에서 엄청나게 뛰어주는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음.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진짜 대구 몇 경기를 보고 그, 그날 진짜 경기장 갔었잖아요.
뛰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음. 음,
고재현 선수가 정말 열심히 많이 뛰는 거야.
음. 어, 어.
원래 그래요. 고재현 선수 스타일 자체가.
근데 서울 이랜드에서는 왜 그게 안 됐었지?
그렇게 안 시켜. 윙백 시켰으니까.
아예 윙백을 시킨 거야.
음, 포지션이 좀 달랐다.
어, 가마 감독이 엄청 좋아하는.
아,
예.
음. 자, 일단 얘기 나온 건 이규성과 고재현 나왔어요.
예. 네, 저는 고재현 선수는 조만간에 에이 대표 갈 거라고 봅니다.
허리 쪽에 뭐 다른 선수 있나요? 혹시 그 독일의 정우영 선수는 좀 어때요, 느낌이? 그러니까 그동안 간간히 뽑혔는데 조금 더 쓰임을 받는다든지.
지금 조규성 선수도 있고 뭐, 뭐, 이규성도 있는데 굳이 정원 선수를
이규성도 있고. 어. 그렇게
정우영이 왼쪽 윙어로 또 생각한다면
예.
음, 왼쪽 윙은 아 근데 뭐 큰 문제 없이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올 테니까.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겠죠. 예. 그러니까 흥민이가 있으니까 뭐 누굴 뽑아도 사실은 여기는 사실은 묻힐 수밖에 없는.
그러네.
제가 인상 깊게 봤던 선수들은 뭐 대표팀에 선발될 것 같지는 않아서 뭐 정재희 선수라든지 이런 포항에 정말 어, 꿀 영입 그 정재희 선수라든지
아, 음, 음. 와, 포항은 정말 앞쪽에서 엄청 빠르고 엄청나게 좋더만.
그런 선수들은 뭐 벤투 감독 선택을 안 하실 것 같긴 해서.
음.
예.
음, 약간 벤투 스타일은 아니다.
근데 아 그리고 이제
예.
음.
임상협 뭐 임상협 선수도 마찬가지고
예.
음, 박승욱도 좋긴 한데, 근데, 음, 음, 그 위치
이미 뭐 차 있잖아요. 그 자리에 차 있으니까.
예.
자리가.
그리고 지금 K리그를 보면서 느낀 거는 아직 몸들이 백 퍼센트가 아니야.
아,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지.
예, 보니까 몸들이 좀 무거워요, 전체적으로 아직.
음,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또.
예, 왼쪽 자리는 어쨌든 손흥민, 송민규가 있으니까, 예, 좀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우리가 그동안에서, 어, 이 선수 이렇게 얘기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이규성과 설영우 정도.
예.
그 다음에 대구를 많이 봤는데 고재현 혹시 뭐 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대구 경기를 보면서 뭔가 했으니까 나
그렇지.
근데 이거, 아, 여기 자기 선수입니까?
대구에서 한 명 뽑지 않을까.
자기 선수예요. 아, 자기 선수.
아, 알겠습니다. 그럼 빼겠습니다.
아니, 아이.
아니 정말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여기 얘기 들으니까 아 권희영 선수, 아, 권희영
그러지 마.
아.
미리.
여러분들 지금 K리그 초반에 좀 보시면서 와, 이 선수들은 한번 뽑힐만 하지 않냐. 혹시 이런 선수들이 있거나 궁금하신 선수 있으면.
아, 이한범도 뭐 깜짝 발탁에 할 수 있죠.
아, 그치.
예,
경험을 경험을
이한범
예, 센터백으로 해서, 예, 예,
한번 써볼 수 있다. 센터백으로
센터백으로 키
예,
가능하지,
있고.
예.
가능하지. 이 한 번도.
빌드업이 좋으니까.
그래. 어, 이한범 좀 잘 얘기하셨네요.
벤투는 무조건 센터백 빌드업 돼야 돼요.
그렇지.
예, 이한범 빌드업이 엄청 좋거든.
이한범 빌드업이 저, 괜찮거든요. 네네네. 이태석도 아까 왼쪽 저희가 얘기를 사령우나.
이태성 그 다음,
네네.
그러니까 아직은 아직은 예, 예.
그 다음, 예, 그 다음.
음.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또 안익수 감독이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계속 선발을 넣으니까.
음. 음. 다음 주 월요일 날 몇 시입니까? 혹시 시간 나왔습니까?
시간을 아직 발표 안 했어요.
한, 오,
한 시, 거의 한 시 발표 아니에요?
아니야, 무슨 열 시,
나 한 열한 시나 뭐, 어, 오,
열한 시?
열 시, 열한 시 해야지.
아, 열한 시!
오전 중에. 음.
그 오침 먹, 브런치 드시고 하시죠. 꼭, 예.
음.
정확하게 시간은 아직 안 나왔어요.
남태희 선수는 부상 아직 복귀 안 했, 아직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다, 다 났나? 어, 저도, 예. 손준호는 어떻습니까, 그러면?
손준호 선수는 합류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손준호는.
저는
사우스햄튼이에요?
대표팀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아, 사우스햄튼 때문에 대표팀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소튼 계약하러 가야 돼서요.
뭐라고요?
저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손준호 선수의 약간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그 아니 바운드 <laughs>
바운더리? 나와바리? <laughs>
약간 쇼케이스 같은 개념이 되지 않을까.
아하.
아, 그러니까 또
예.
어, 최종, 최종 결정. 그러니까, 아,
사우스햄튼뿐만 아니라 다른 몇몇 몇 개 구단에서도 좀 관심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뭐, 뭔 말인지 알겠. 뭔 말인지 알.
이동준은 지금 헤르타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긴 하는데, 예.
근데 부르지 않을까 이동준은? 저 개인적으로.
저도 이동준은 부를 것 같긴 하는데,
예.
예, 왜냐면 날쌘돌, 날쌘돌이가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런 카드가 한 명 있어요. 저런 옵션이 한, 있어야 되거든요.
예.
지금 다 다른 옵션들인데, 저, 그렇지.
네네네. 엄원상이 있긴 하지만, 네.
저도 이동준은 부를 것 같은데요. 예.
그거 뭐, 뭐, 불러, 부를 수 있는 그게 되니까.
나상호도 부르겠, 전 나상호도 부를 것 같은데요.
가능하니까.
나상호도 계속 그래도 불리, 불렸잖아요.
이동경 부상이라니까.
예. 아, 이번에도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던 건 처음에 저희가 부상자들이 좀 있고 이번에 약간 그래도 어, 변화의 폭을 가져가지 않겠냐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폭의 변화는 있다 없다?
한 두세 명 정도만.
그 지금 베스트 일레븐 자체는 사실상 결정된 상태잖아요. 그리고 이제 황인범 선수 다친 그 자리에 뭐 누구 뭐 손준호 선수 갈 수 있고 또 뭐 다른 선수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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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그 변화가 좀 있을 거지 큰 틀의 변화는 없죠.
음,
그러니까
음,
음.
단순 부상자가 빠졌다 해서 그거를 대체할 선수 정도 들어가는 거지.
음.
뭐 지금 막말로 이란이 굉장히 중요한 상대잖아요. 뭐 월드컵 나가는 건 결정됐다고 봐야 되지만 그 순위 싸움이 정말 치열할 수밖에 없고 치열해야 되기 때문에 벤투 감독이 자기가 만든 틀을 바꾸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네네네.
예?
아니 뭐 정확한 틀을 가지고 계시니까. 예.
그러니까, 예.
근데 그- 사실 그 틀로 여기까지 온 거고 잘해왔고.
예. 엄청 막, 하, 비판도 많고, 또 비판하고, 또 비판했던, 또 비난하고, <laughs> 비판하고 했던, 예, 그랬더니, 예, 아무튼, 아, 방송 끝나면 비난은 됐고, 방송에서는 비판을 했고, 예, 그랬던, 아니, 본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비판이죠. 비난은 아닙니다. 예? 아니 나만 한 게 아니야. 다 했어.
왜 그래요?
아니 제 얘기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지금, 문성이 형이랑.
아니, 제 얘기한 거예요. 저도.
나중에 만약에 한국을 떠나면, 한국을 떠나면 한번 이젠 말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인터뷰 한번 부탁해요.
음.
누굴요?
이 정도는 뽑아야 될 수도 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왜 안 뽑는 거죠? 그때 뭐 오른발의 회전 스윙 속도가 느린다든지 뭐 그런 거 좀 한번 알아와 주세요. 진짜 궁금해 진짜.
어. 어.
예. 그리고 저는 간절한 바람이 벤투 감독이 한국이 계약 기간 언제까지죠?
아. 모르겠어요.
언제까지요?
아마 월드컵 대회
월드컵까지 아니에요, 월드컵까지.
에,
예.
월드컵이죠, 그러면.
끝나서 빅클럽을 하나 맡아서 한국 선수 한 둘 정도는 데려갔어요.
음.
예, 그래서 또 계보를 이어가게.
음. 음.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뭐 히딩크 감독도 그랬었고 아인토벤으로. 자, 이렇게 제가 정리해서 올려놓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가요?
예. 가, 가, 가.
<laughs> 예, 알았어요.
음.
예.
안녕.
안녕.
음.